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돌콧입니다. 이번에 어김없이 찾아온 커스텀 챌린지 모드죠. 네, 지난 영상에는 이제 저희가 리버스하고 슬로우 거는 친구들에 대해서 좀 리뷰를 했는데 이번에는 대망의 스턴입니다. 네. 적어도 슬로우나 이제 리버스 같은 경우는 걸리면 어느 정도 돌아다닐 수 있었지만 스턴은 이제 그런 게 없어요. 네. 그냥 바로 멈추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고요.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스턴을 하는 친구들이 5명이 있는데 일단 spooder man하고 shrek하고 아이스에이지 베이비 다 적어놔가지고 beanos 그리고 이렇게 cursed emoji 해가지고 총 5명이 있습니다. 넘어갈게요 바로. 스턴. 일단은 애들 능력이 다 스턴이에요. 네. beanos는 이제 뛰어올라가지고 착지했을 때 주변에 스턴을 주고 저렇게 저런 식으로요. 그리고 저 아이스에이지 베이비는 0 데미지인데 뭐야, 내 아이템 왜 저기서 나와? 어우, 잠깐만요. 아무튼 저 노란색 친구는 저렇게 막 주먹을 날려서 스턴을 줍니다. 빠르게 피해주고. shrek은 그냥 다음에 스턴이고요. 아이스에이지 베이비 리뷰하다 말았지, 그치? 걔는 고드름을 쏘는데 0 데미지인데 스턴입니다. 다음에. 물론 그 고드름이 이제 벽에 닿으면 좀 넓게 퍼져요. 네. 거기에도 닿아도 스턴. 오, 이런. shrek이 너무 많은데 저기 스턴 걸리면 난 죽는다! 나 죽는다! 나 죽는다! 그 아이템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났을 뻔했어. <laughs> 아무튼 shrek에게 닿으면 저런 식으로 깍두기가 나오는데 몇 번 나왔지? 방금 3번 나온 것 같아? 아무튼 이게 스턴의 무서움입니다. 네. 한 대라도 맞으면 스턴 돼가지고 그때 이제 친구들이 막 물려든다는 점. 밈이죠, 이게. 친구들은 아니야. 사실 적이지. 아무튼 아이스에이지 베이비들이 저기 뭉쳐있는데 레이저로 잡아줍시다. 빵빵빵빵빵. 좋아요. 빠르게 이동 먹고. 난 1위에 있다. 느려졌어. <laughs> 느려져가지고 방금 초기화 됐어요. 빠르게 대각선으로 피해주고 FBI 써서 애를 잡아줍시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잡았네. 피자 타임? 밀어내기, 밀어내기, 밀어내기. 밀어내서 힐 상태입니다. 오케이. 왜 내 위에 떨어져? 고양이, 고양이, 쌍고양이네요. 아, 스턴 됐다, 스턴 됐다, 스턴 됐다. 오. 얘들도 잡고, 오케이. 저 힐 좀 딱 좋은데, 위치? 얘를 줄이자, 크기. 아, 못 줄이겠다. <laughs> 그래서 거미줄을 닿을 뻔했고. 거미줄 조심하고요, 여러분. 네. 왜 이리 빨라, 애들. 몇 마리나 떨어지는 거야? 싸울? 오케이, good man. 오케이. 힐 존이 뭔가 많은데 되게, 아, 그럼 뭐야, 지금. 아, 맞고. 아, 포탈 타서 도망갑시다. 도망가기.
아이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포탈 또 타서 도망가기. 살려줘! 살려줘! <laughs> 그래도 시작도 나쁘지 않았어요. 50초만 버티면 바로 끝나는 거였는데 바로 이제 두 번째 판. shrek, spooder man, 아이스에이지 베이비, 이 친구, 이 친구. 빠르게 넘어가죠. 150초니까 거의 2분 넘겠네요. 오케이, 아이템 좋아. 첫 시작이 매우 좋습니다. 물론 10초밖에 안 잡았지만. 아이스에이지 베이비까지 좋아요. 아, 스폰 킬 당했구나 나. 방금 뭔가 밈이 딱 안 나왔는데 딱 제 위치에 생성돼가지고, 아, 오, 네. 아무튼 제 위치에 생성돼가지고 바로 사라진 것 같습니다. 밈. 우, 밈. 하트 먹고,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FBI 써서 빨리 도망갑시다. 오케이, 잡고 잡고 다 잡고, 오케이. 오, 좋은데. 이번 FBI 너무 좋았다 진짜. 아이고, 도리토스 좋아요. beanos도 잡고 다 잡았네요. 얘는 이렇게 최근에 마지막에 놓은 도리토스를 이용해서 잡고, 싸울 써주고 써주고 반대쪽에 써줘서 이렇게 다가온 애들도 다 잡았어. 오, 피했어! <laughs> 이 자식! 또 누구 있나? 얘는 못 잡는다. 도리토스 써서 잡아야겠다 그냥. 도리토스 S S자 그린 건가 방금? 여담으로 도리토스 저렇게 낙서를 할 수 있습니다. 뭘 그리든 상관없어요. 어허, 90초 돌파했습니다. 체력도 꽤 빵빵한데요 되게 지금. 총, 오, 아이템 힐 존까지? 아니 힐 존이래. 그 체력 회복. FBI 써서 안전하게 만들고. 오, 오케이, 더블 킬. 오, 거미줄 달 뻔했고. Good, 싸울 good. 오케이, 반대쪽으로 날려서 잡고 잡고 다 잡고. 싸울, 싸울, 싸울 반대쪽에 날려서 돌아다니면서 부메랑 같이 다 잡고. 아, 아이템 낭비했다. 130초 대가 하는데요. 지금 매우 좋아요. 아이템도 되게 여유롭고, 체력도 되게 빵빵해요. 이거 두 판 만에 이렇게 가는 건가? 이거 어렵다는 챌린지인데.
지난 그 달성하지 못한 게 그건가? 슬로우? 하도 invincible인 애들이 막, 아, 그렇네. 여기에는 그게 없다. 다 invincible이 없어요. 여기는. 뭔가 수비에 취약해. 다 뭔가 되게 지금. 그러니까 뭔가 공격을 무효화, 그러니까 스킬을 무효화해가지고, 아이템들 다 잡아, 아이템이들 상관없이 애들 다 잡는 그런 애가 한 명쯤이라 있어야 되는데, 여긴 그런 게 없어. 다 공격만 하려고 오고 있는 거야. 마치 축구를 했을 때 이제 딱 그 골문 쪽에 수비 넣고 다 공격인 기분? 심지어 그 공격도 다 뭔가 취약해. 무적인 애들이 없어. 크기 줄여서 도망가고. 벌써 180초 돌파. 아, 이래서 쉽구나. 난 스턴이라서 더 어려울 줄 알았어, 되게. 뭔가 아쉽네. 스턴이라는 약간 좀 엄청난 타이틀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200초가 이렇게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냥 도리토스 가지고 장난치죠 뭐. 예, 205초 해가지고 이렇게 이번 스턴 챌린지 마치겠습니다. 와, 체력도 엄청 빵빵하네. shrek jump scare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고드름 피하기? 미니게임인가? 아무튼 빨리 끝낼게요. 네, 그냥. 이렇게 해가지고 스턴 챌린지였습니다. 지금까지 했던 그 슬로우 리버스 스턴 챌린지 이런 거 비교하자면 스턴이 제일 쉬워요. 뭐야 이게. 오히려 그 다음이 리버스가 쉬웠고 슬로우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 나는. 애초에 슬로우는 되게 invincible이 너무 많아 걔네들은 다. <laughs> 네, 아무튼 스턴 챌린지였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슬로우 리버스 이렇게 총 세 가지 약간 상태 이상 애들을 좀 경험했는데요. 다음엔 좀 더 이제 재밌는 챌린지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 봅시다. 아니지. 이건 정지고. 네, 그쵸. 좀 어색한데 아무튼 영상 정지 버튼 누를게요. 네, 갈게요.